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구리시와 한양대학교 산학협력단은 지난 십팔 일 구리시청 민원상담실에서 구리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위·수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한양대학교 산학협력단은 지난 이천십사 년 유월 오일 개소해 현재까지 구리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, 협약 기간 동안 센터 운영의 우수성이 인정돼 이번에 재협약을 하게 됐습니다. 이에 따라 앞으로 삼 년간 구리시 관내 어린이 단체급식을 제공하는 백 명 미만의 어린이집, 유치원, 지역아동센터 등을 대상으로 순회 방문 교육, 편식 예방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아이들의 영양균형과 올바른 식습관 형성은 물론이고 위생과 영양관리에 만전을 기하게 됩니다. 한편 센터는 현재 백칠십사 개소의 어린이 단체급식소를 등록 관리하고 있으며 대상자는 총 오천삼백사십사 명입니다. 또한 센터는 매월 어린이의 성장 발달 시기와 시설 유형 등을 고려한 맞춤형 식단 및 표준 레시피 등을 개발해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